네, 사회복지 현장에서 알아야 할 판례 리뷰입니다. 낙상 환자를 방치했다가 사망했다면 시설 측에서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는 판결 소식입니다. 뇌출혈과 치매 증상가 있는 A씨는 요양원에서 화장실을 가다가 뒤로 넘어졌습니다. 시설 측은 응급조치를 하지 않고 침대에 눕히기만 했습니다. 이후 경련과 의식을 찾지 못하자 2시간 후 119를 통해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약 보름 후 패혈증으로 인한 심폐기능 정지로 사망하자 소송이 제기된 것입니다. 재판부는 시설급여 이용계약서상 손해배상 의무 조항이 있고 당시 요양보호사는 넘어진 망인의 오른쪽 귀에서 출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응급조치나 병원 이송을 하지 않고 침대에 데려가 눕힌 것 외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점, 사고 후 약 2시간이 지나 119를 불러 병원으로 이송한 점을 판단 근거로 손해배상을 판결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박병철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의견을 전했습니다.
본 사건은 요양보호사만 근무하는 새벽 시간에 발생한 사건으로 대응 매뉴얼이 없었거나 아니면 매뉴얼대로 대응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설급여 이용 계약서 숙지와 위급상황 발생 시 대처 방안에 대한 매뉴얼 교육이 필요하겠습니다.